이제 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5월 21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37장 12절부터입니다. 창세기 37장 12절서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페이지수로는 약 57쪽 정도에 있습니다. 창세기 37장 12절서부터 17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더라 하니 요셉이 그의 형들의 뒤를 따라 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아멘. 저는 이번 한 주간 제주도에 잘 다녀왔습니다. 제가 밴드에 올린 것도 있지만 주로 절반 정도는 제주도 가면 성지를 돌 코스를 쭉 다시 한번 답사를 다녀오고 또 거기 가서 또 한번 잠깐이지만 기도도 좀 하고 묵상도 하고 또 가며 오며 가는 시간 동안 굉장히 나름대로 유익한 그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나머지 시간은 계속 운동할 겸 해서 제주도를 한 두 바퀴를 돌았어요. 두 바퀴 돌면서 참 제주도가 어떻게 보면 섬이지만 참 볼 것도 많고 뭐 저런 것도 있나 할 정도로 뭐 별의별 게 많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또 같이 갔던 목사님들은 이제 일정들 다 따로따로 이제 각자 코로나 때문에 이제 각자 계획을 세웠기 때문에 그래도 올린 글들이나 뭐 이렇게 서로 공유하는 내용들을 보면 아, 저런 것도 있었구나 할 정도로 다 각양각색이었습니다. 저는 뭐 갔던 곳 또 가고 또 그래서 남들이 아니 뭐 같은 데 또 갑니까 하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지만 저는 같은 데 가도 또 재밌고 또 새로워요. 그게 성지순례의 특색입니다. 우리가 교회 가는 것이 아니 뭐 맨날 교회 가는 게 똑같고 말씀이 다 그게 그거고 같은 말씀이고 뭐 기도합시다, 뭐 하나님 말씀을 의지합시다, 하나님을 신뢰합시다, 똑같은 내용이지만 그게 마치 사골을 우려낸 진국처럼 끓을수록 더 진해지고 강해지는 그 맛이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꼭 여러분 꼭 하나님의 말씀 중심으로 우리가 기도와 그리고 말씀과 또 우리의 영성이 여러분들의 삶을 지키는 든든한 버팀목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면 여행을 가도 늘 즐겁고 집에 있어도 감사하고 무슨 일을 해도 우리는 재미있고 감사하죠. 자, 오늘 말씀은 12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근데 제목을 제가 뭐라고 정해보았냐면 한번 따라합시다. 고생 끝에, 다시 한번 고생 끝에 낙이 있습니다.
고생 끝에, 고생 끝에 낙이 있습니다.
그런 말 있죠? 아, 참 고생 끝에 낙이 옵니다 라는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이 말을 조금 달리 해석해 본다면 낙이 있으려면, 진정한 즐거움이 있으려면 고생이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세 가지의 지명 이름이 나와요. 세 가지 지명 이름이 나와요. 어느 어느 곳이냐면은 한번 따라해 봅시다. 헤브론 골짜기,
헤브론 골짜기, 세겜, 도단,
세겜, 도단, 이렇게 세 개의 지명 이름이 나옵니다. 헤브론 골짜기는 어떤 곳이냐면 아버지 야곱과 그리고 오늘 주인공인 요셉이 있었던 자리였고, 세겜은 어떤 곳이었냐면은 형들이 양을 치러 갔다라고 생각하는 곳이었습니다. 도단은 어떤 곳이냐? 거기 갔더니 세겜에 머물지 않고 형들이 도단이라고 하는 곳으로 갔다더라. 이런 말을 듣고 도단에 가서 형들을 만나게 되는 그 지명이 바로 도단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지명, 헤브론 골짜기, 두 번째 세겜, 세 번째 도단, 이렇게 세 가지 지명이 있어요. 이걸 잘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어디에서부터 어디로 가게 되든지 여행을 하게 되든지 움직이게 되면 출발지가 있고 목적지가 있고 또 경유지가 있죠. 여행을 짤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거기서 물어봅니다. 어디서 왔어요? 그러면 나는 뭐라고 얘기돼요? 용인에서 왔어요. <laughs> 그렇죠. 그러면 또 물어봐요. 어디 가실 생각이세요? 오늘은 물어봐요. 숙소에 있는 아저씨가 맨날 물어봐. 오늘은 어디 가세요? 오늘은 어디 가세요? 그럼 오늘은 저 서귀포 갑니다. 오늘은 저 애월에 갑니다. 오늘은 저 성산일출봉에 갑니다. 물어보죠. 또 가다 보면 어디를 경유하나요? 그럼 뭐 일로 갈 수도 있고 절로 갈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항상 여행길이야.
근데 말이죠, 우리의 여행길이 참 이런 말도 있잖아요. 속담에 집 떠나면 고생이다.
고생이다.
거기에 하나가 더 붙어요. 개고생이다. <laughs> 어저께 왔더니 얼마나 피곤한지 몰라요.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먼저 가서 하루 더 있다가 와서 여유 있게 제가 일정을 짰어요. 제 나름대로. 그런데도 갔다 오니까 어젯밤에 피곤해요. 그래서 돌아오면서 제가 생각한 게, 야, 정말 집 떠나면 고생이구나. <laughs> 집 떠나면 처음엔 나갈 때 좋아. 아, 오늘 어디 여행 제주도 간다. 날씨 좋다. 그런데 돌아올 때는 피곤해. 집이 좋아. 집에 어떻게 저녁에 내리자마자 저녁 먹고 그냥 뻗었어요. <laughs> 자, 여러분, 여행은요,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인생이 늘 움직인단 말이에요. 가만히 있는 인생은 없어요. 어디에서 어디로 가요. 근데 움직이는 것 자체가 고생이에요. 근데 말이죠, 고생은 그냥 약한 거고 고생 정도에서 끝나지 않고 그 길이 고난의 시작이라고 한다면, 위험의 징조라고 한다면, 다가올 큰 환난이라고 생각한다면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자, 아버지 야곱과 지금 막내 아들인 요셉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아버지가 아들에게, 요셉에게 숙제를 냅니다. 야, 너들 가서 형들을 좀 잘 찾아와 봐라. 형들이 나간 지가 몇 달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갔느냐? 세겜이라는 장소에 갔어요. 아버지가 세겜으로 갔을 건데, 자, 세겜이라는 것은 어떤 곳이었나요? 세겜. 창세기 34장에서 석주에 걸쳐가지고, 아니, 세 번에 걸쳐가지고 이 말씀을 나눴어요. 세겜에서 일어났던 일, 세겜에서 일어났던 야곱의 가정에 일어났던 사건, 사고, 뭐가 생각나십니까? 따라합시다. 디나의 성폭행.
나의
기억나십니까? 딸 디나가 세겜이라는 곳에 갔다가, 아, 저 동네에 우리 애들은 뭘 하고 노나 하고 갔다가 세겜 족장에게 성폭행을 당하면서 이걸 또 그 디나의 오빠들이죠, 야곱의 아들들이 가서 복수를 해. 할례 받으라고 그러면 할례 받자마자 남자들을 다 죽여요.
이런 일이 벌어졌던 곳이 어디라? 세겜이에요.
네.
그 세겜 쪽으로 양치러 간 거예요. 여기 풀먹이러. 그러니 아버지가 야곱이 걱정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네. 그죠.
되잖아요. 거기서 사건이 있었고 사고가 있었고 거기서 피해를 입히고 한 족속을 다 멸살했는데 거기로 양치러 갔다니까. 또 요셉에게는요, 형을 찾으러 갔는데, 자, 우리는 알아요. 거기 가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그 형 찾으러 갔다가 거기에서 형들이 평소에 요셉을 미워했는데 거기서 요셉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리고 요셉을 지나가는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아서 요셉이 이제 고향을 떠나서 그 길이 이제는 영영 못 들어오고 못 나오고 거기서 애굽으로 노예로 팔려가게 된 운명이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어요. 고생이 있었던 곳, 고난이 있었던 곳이고 고난이 앞으로 시작될 곳이 어디냐? 세겜이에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요, 기억나는 게 있어요. 뭐가 기억나느냐? 좋은 점, 행복했던 것보다는 다 고생했던 거, 아팠던 일, 실망하고 좌절하고 화가 나고 그것 때문에 충격을 받았던 일들은 머릿속에 다 기억이 남아요. 또 우리는 미래를 생각할 때, 야, 앞으로 잘 될 거야, 좋은 일만 생길 거야. 말은 그렇게 하지만 마음속에는 혹시 잘못되면 어떻게 하나, 제가 혹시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나. 어제 전영님께 전화가 왔어요. 이현미 집사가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아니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자기 남편이 이인수 집사가 어제 수술을 들어갔는데 아직 안 나왔어요.
아유, 주여.
8시인가 9시인가 그때 됐는데 몇 시에 들어갔습니까? 그랬더니 낮 12시에 들어갔는데 아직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럼 의사가 나와서 무슨 얘기 안 해줬더니 안 해줬다는 거예요.
어, 아유,
그러니 얼마나 불안해요. 그러니까 불안해가 갑자기 나한테 목사님 제 쪽에서 오셨어요? 죄송한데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 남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알았어요. 아니 그 저번에 한번 수술 받았는데 이번에 다 또 피부 이식 수술 받는데 아직 안 나오니 얼마나 걱정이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걱정하지 말라고. 좋은 것만 생각하시라고. 근데 밤에 12시 가까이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잘 끝났다고. 나왔다고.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 생각은 뭐예요? 지난날에 고생했던 것도 뭐 기억에 남고 앞으로 생각하면 안 될 것처럼 이게 불안한 거예요. 그게 우리 인생이야.
요셉도 세겜으로 형들을 찾으러 나갔다가 거기에서 애굽으로 가게 될지 누가 알았겠어요? 불안한 게 우리의 마음입니다. 걱정하고 옛날의 기억들이 새록새록 솟아나는 게 그게 우리의 인생이고 우리의 삶이에요. 그거를 부정하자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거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돼. 그게 우리의 인간이에요. 우리의 모습이에요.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해도요, 되잖아요. 어제 김포에 갔더니 저희 어머님 이제 김포 병원에 계시니까 어머님 뭐 갖다 달라 그래가지고 집에 들렸다가 돈 좀 찾아가지고 이제 가려고 김포 사거리 갔더니 막 뻘렁 사람들이 그냥 몰려 있는 거예요. 그 왜 저렇게 몰려 있나 했더니 그 경기도지사로 후보로 나왔던 그 국민의힘 맞죠?
네. 네. 김은혜. 네, 김은혜.
김은혜가 와가지고 연설을 하더라고. 막 <laughs> 사람들이 막 꽉 차가지고 연설하더라고. 그러면서 뭐 얘기하는 거죠. 뭐 김포시에다가 뭐 하겠습니다. 뭐 믿어주십시오. 뭐 <laughs> 얘기를 하자고요. 인생은 그래요. 어려울수록 긍정적인 힘을 가져야 되죠. 그 말은 우리 인생은 늘 불안하다는 거예요. 자, 오늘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느냐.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고난이에요. 앞으로도 불안해. 앞으로 인구 절벽 시대가 오고, 지금 우리나라가 뭐 선진국에 돌아섰다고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주택 문제, 인구 문제, 청소년 문제, 자살률 1위, 경제 어려움, 대공황, 부동산 이 문제, 여전히 우리 인생은 불안한 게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동전의 앞면과 뒷면이 있는 것처럼 고생이 있으면 끝에 낙이 오는 것처럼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뭘 주시느냐?
낙이 있다.
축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감사의 제복을 주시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가 이 믿음을 갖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지 않습니까?
아멘.
반대로 얘기하면 진짜 진정한 축복과 감사와 은혜를 깨달으려면 고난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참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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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걸 보려면 망원경을 통해서 멀리 있는 걸 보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보려면, 은혜를 깨달으려면 고난이라고 하는 안경을 껴야, 망원경을 봐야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의 섭리구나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고난이 없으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몰라요. 가서 개고생을 해봐야 야, 집안이 이렇게 편안하구나, 내 집이 이렇게 편안하구나 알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 요셉의 고난이 시작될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알아요. 이걸 통해서 요셉의 인생에 어떤 은혜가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이루어질지, 그가 한낱 유목민의 그냥 아들에서 총리 대신이 되는 하나님의 계획이 이제 시작되는구나. 고난의 시작과 동시에 하나님의 섭리도 시작되는구나. 이걸 우리가 아는 것이 믿음인 것처럼, 여러분, 그래요. 오늘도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오늘도 어떻게 우리가 고생할지 몰라요. 그러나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 고생 끝에 하나님의 낙이 있고 하나님의 축복이 있고 그걸 통해서 더 좋은 일을 우리가 만나게 될 거야. 이렇게 믿고 오늘도 오늘 하루를 기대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나는 기대합니다.
나는 기대합니다.
여러분, 그 마음으로 오늘도 즐거운 인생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요셉이 그 안정적인 아버지 품 헤브론 골짜기에서 그가 형을 찾아 세겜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것이 아버지를 떠나게 되고 거기서 인생의 고난을 만나게 되는 이야기가 펼쳐지지만 우리는 압니다. 그것 또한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고 하나님께서 요셉을 성공하게 하시고 요셉이 속한 그 한 가문을 일으키시고 그리고 그 가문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형성하게 하시고 거기에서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 통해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놀라운 거대한 계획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이 고생 앞에 당황하지 않게 하시고 고난 앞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믿음을 가지고 고생아 와라, 고난아 와라, 그 믿음으로 뚫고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하나님을 경배하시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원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